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전히 어, 습관 챌린지로 어, 여러분과 함께 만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습관 챌린지 육십팔 일 도전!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이라는 책으로 계속하고 있죠. 오늘은 벌써 열여섯 번째 날입니다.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저는 울랄라 울트라러닝 라이프러너 김미숙입니다. 오늘은 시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해요. 어, 인생을 지배할 수 있는 시간 관리의 일곱 가지 법칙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저는 여기에서 이제 세 가지 주제를 먼저 뽑았습니다. 시간을 지배하는 자가 인생을 지배한다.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저희의 삶이 달라지고 인생의 목표 또 그것이 이끌어주는 결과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간을 경영하고 지배하길 바랍니다. 두 번째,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을 밀도 있게 활용해라. 짜임새 있게 활용하라는 거죠. 그래서 시간, 주어진 짜투리 시간이라든지 나머지 시간을 어, 물론 허투루 보내는 시간도 필요해요. 그렇지만 대부분의 시간은 좀 밀도 있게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의 핵심 메시지 세 번째입니다. 일곱 가지 시간 관리의 법칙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어쩌면 하나하나가 다 주옥같이 중요한지 어, 정말 저는 이거를 읽으면서 이 저자는 어, 이런 말들을 많이 어, 하고 있는데 저자는 이 일곱 가지 꼭 핵심적인 이야기만 이렇게 딱 뽑아다 놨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 시간 관리를 할 때 일의 우선순위를 정해라. 어, 우리가 항상 보면 시간이 쫓겨서 살잖아요. 뭐가 가장 중요한지 우선순위를 정하라는 거고요. 두 번째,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의 일부를 덜어내라. 그러니까 뭔가 기존에 있는 것이 많이 있는데 거기에다 새로운 걸 하나하나 올리면 정말 과부하가 돼요. 그러니 지금 하고 있는 것을 덜어내고 거기에다 다시 이렇게 채워넣는 걸로 unlearning, 덜어냄이 있어야 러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걸 시작할 때는 하는 걸 조금 더 뒤로 밀어놓고 그 자리에 끼워 넣길 바랍니다. 세 번째, 불가능한 일, 잘 못하는 일, 이런 것들은 너무 무리해서 하지 말고 위임하세요. 나보다 잘하고 그쪽에 전문가가 있을 거예요. 거기에 굉장히 시간과 에너지를 쏟는다는 것은 시간 낭비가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다른 사람에게 좀 더 이렇게 위임해서 자기가 너무 무리하지 않게 하시길 바랍니다. 저도 이 부분을 사실 잘 못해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한테 부탁한다라는 거 또는 뭔가 이렇게 내가 해야 되는 걸 꼭 다른 사람한테 넘기는 듯한 그런 생각이 드는데 현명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자기가 일부러 시간까지 내가지고 그 에너지와 시간, 어, 이것도 중요한 거니 저 불가능한 거 또 잘 못하는 것은 무리하게 하지 말라. 네 번째 말하겠습니다.
하고 싶은 일만을 하라. 정말 하고 싶지 않은 일은 거절한다. 뭔가, 어, 외부 청탁이라든지, 청탁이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네요. 외부에서 무슨 부탁이라든지 뭔가를 해달라고 했을 때 정말 내가 이게 하고 싶은가? 잠깐 멈추, 멈추, 멈추어서 내가 정말 이거를 정말로 원하는 건가? 를 생각하셔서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무조건 다 yes, yes, yes 해서 받아들이다 보면 정말 자기가 하기 싫은데 하다 보면 더 고통스럽거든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일을 좀 선별해가지고 집중과 선택을 하라는 거, 선택과 집중을 하라는 거죠. 다섯 번째, 일에 매달릴 때는 진지한 태도로 해라. 어, 진지한 태도로 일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 틈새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는다. 아무리 사소한 시간이라도 시간을 잘 활용해서 그 틈새 시간을 잘, 어, 이용해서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항상 진실을 다해서 살아간다. 어, 뭔가 시간 활용에 있어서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좀 진심을 다해서 효과적으로 이용하시면 되고, 내일은 오늘 할 걸 자꾸 내일로 미루고 그러다 보면, 어, 사람들한테 신용을 잃게 돼요. 그래서 내일은 없다라는 마음으로 진심을 다해서 그 순간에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말이 쉽지만 행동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시간관리 일곱 가지 법칙, 이 일곱 가지 우선순위 정하기, 하고 있는 일 일부를 덜어내기, 불가능한 일은 너무 무리하지 않기, 또 하고 싶은 일을 중점적으로 두고 진지한 태도로 틈새 시간을 이용해서 소중하게 활용하고요. 항상 진심을 다해서 시간을 활용해라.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크게 일곱 가지 법칙, 시간을 지배하는 자가 인생을 지배하고요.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밀도 있게 활용하고 시간의 일곱 가지 법칙에 대해서 잘 명심해 두시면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열여섯 번째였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어요. 네, 감사합니다.